여러분의 눈과 귀가 되겠습니다. 응원해 주십시오. Y입니다.
사건의 진실을 파헤칩니다. 야, 이 개새끼야! 제이입니다.
고품격 저질 토크 시사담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시사담화 Y입니다.
제이입니다.
아, 여러분들 오래간만에 뵙는 것 같아요.
어, 굉장히 낯설어요.
예.
간만에 또 이렇게 영상을 찾아뵙게 되네요.
자주자주 찍다가 또 이거 간만에 찍으니까 또 낯서네 또.
음. 뭐, 뭐 특별한 이유가 있었나요?
우린 또 먹이를 또 찾아다니는 하이에나처럼 또 이 기사거리를 또 찾았잖아요. 또 연구를 하고.
에이, 구라치지 말고. 그렇지, 뭘.
술을 매일 처먹었어, 매일.
<laughs> 간이 녹을 것 같아요.
간 안 걸리지 않으면 이게 좀 이상한 건데, 이것도 오늘 또 대박 사건 또 터졌어요.
아, 대박이죠.
또. 아, 또 한숨만 나온다. 이 개새끼 그냥.
간만에 중대박거리 하나 터졌는데,
이 사건 개가 어떻게 되는지 간단하게 설명 좀 해주시죠.
직위가 말 그대로 교사예요, 교사.
교사.
아, 아이들과 이 청소년, 학생들한테 타의 모범이 돼야 되고, 예? 옛날에 그런 말 있잖아요. 스승의 그림자를 밟지도 않는다는 그런 말.
아, 역시 이게 뭐 간만에 찍어도 이, 이 썰은 뭐
근데, 아, 근데 중요한 건, 개조시나 이런 새끼는 무슨 씨발 무슨, 아, 나 진짜 말도 안 나. 아니, 이런 새끼는 그림자가 아니라 대가리 지금 밟고 댕겨야 돼. 지긍지긍.
지금지금 껌띠
껌을, 진짜 껌, 풍선껌. 한 열 개 씹어갖고 대가리에다 막 묻혀버려야 돼, 이런 새끼는.
전에 그 저기 머리 밀었던 것처럼 스님이.
그래, <laughs> 그렇지, 그렇지. 아, 그 얘기는 좀 잊었으면 해요, 이제는.
근데 이 새끼가 보니까 울산의 초등학교 선생님이 애들한테 과제를 내줬는데 이게 웃긴 과제를 내준 거지.
아.
자기 속옷을 빨아서 보여줘라.
그러니까 쉽게 말해 인증샷을 찍어서 이제 공유하자.
공유하자.
그러니까는 나 이해가 안 되는 게 선생님이라는 놈이, 야, 진짜 하다 하다 별짓을 다 하네. 아니, 뭐, 이해가 돼요?
이해가 안 가죠. 안 가니까 오늘의 재물이 된 거 아닙니까?
야, 속상하다, 진짜. 이 새끼는. 아니, 왜 이런 짓거리를 하는지 난 이해를 못 하겠네.
이거는 내가 봤을 때는 이 새끼 이거 유아 성욕자 같아.
네. 음.
그렇지 않고서는 어떻게 애들한테 그런 숙제를 내주냐고. 자기 팬티를 빨아갖고 뭐 인증을 해라? 이 니 팬티를 빨라고 그래. 니 똥 묻은 팬티를 이 새끼야. 아이씨, 발 그냥. 아,
아니, 근데 진짜로, 아이고, 생각을 해봐요. 아니, 지가 변태인 거는, 변태인 거는 확실해. 얘가. 변태인 거는 우리가 봤을 때 확실한데, 아니, 자기의 어떤 직위를 말 그대로 자기 포지션이 선생님이라고 하면 그거를 이용해서 남용이죠. 이용이 아니라 남용.
남용이죠, 이거는.
그걸 남용해서 그 어떻게 보면 권력으로 인해서, 아니 권력은 아니겠지만 권력이라고 해야 되나?
어떻게 보면은. 권력이죠. 선생님 권력이죠. 왜냐면 학교에서 제일 권한이죠.
선, 선생님의 권한으로, 권한으로 학생들한테 이 속옷을, 섹시한 속옷을 빨아가지고 인증샷을 찍어서 공유하자.
예.
도대체 그거하고 자위행위를 하려고 한 건지.
그러면서 존나 웃긴 게 금사빠, 금방 사랑에 빠지는 사람, 그리고 우리 반에 미인이 너무 많아요. 남자친구들은 좋겠다. 전 저보다 잘생긴 남자는 쪼매 싫어해. 이거
네가 좋겠지, 이 새끼야. 왜 남 학생들을 왜 거들먹거려, 이 미친놈아.
야, 이 야, 초등학생이다. 초등학생. 아, 이 쌍놈의 새끼야.
야, 아, 이 새끼는 진짜 이거 한...
아, 이 개새끼 정말. 근데 이게 이 또 초등학생 그 학생들이 이 숙제를 하면서 엄마한테 물어봤나 봐.
아이들 모르니까 생소하지.
모르잖아. 얼마나 순수해.
선생님이 시켰으니까 하긴 해야겠고.
그러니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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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를 이게 난리가 났어요 지금.
난리 안 나면 이상하죠.
난리가 난 건데 이게 이 새끼가 이제 그래가지고 이게 문제가 되니까 지가 나간다는 거예요.
네네.
그러면서 얘가 뭐라고 했다면서요?
이 병신 나가면서 말 그대로 내용을 보면 뭐 어머님 댁으로 가려 하는데 부모님도 가만히 안 둔다. 문자에 어떤 숙소에 글을 올린다라며 지금도 눈물이 뭐 흐르고 손이 떨려서 글이 안 써진다. 아이들이 섹시팬티의 변태교사라고 생각할 텐데 무슨 교육이 이루어지겠나. 제발로 당당히 나가겠다라는 병신 같은 어록을 남기고 나가는 거지. 이 미친 새끼가.
<laughs> 야, 이 쌍놈의 새끼야. 너는 우리 같았으면은 맞아 돼졌어 이 새끼야.
아,
그러면서 이 새끼가 더 웃긴 게 뭔지 아십니까?
야.
근데 이 새끼가 또 우리 저 유튜브를 또 운영하더만.
그러니까 이, 이 검은 속내는 따로 있었던 거예요. 이거 안 되면 저거라도 해서 돈 벌어 처먹으려고 지랄하는 건데, 문제는 뭐냐면 아이들을 건드려서 어떤 수익 행위를 얻으려고 했던 거지.
아, 그거는 그거는 이 새끼는 엠번방 그 박사방 그 새끼보다도 더한 새끼, 똑같은 새끼야 이거.
개쓰레기 중에 상쓰레기야. 그러니까 아니 이 새끼도 진짜 이게 걔네들하고 뭐가 다르냐고. 아 근데 왜 자기네 학교 학생들을 건드냐. 난 참.
아니 나 이 씨팔.
아 눈물이 그냥 글썽글썽 나네.
아, 또 오늘 또 감성이 예민하셔가지고.
음, 아우 슬퍼요. 나 이런 얘기 접하면 슬퍼요 진짜.
네. 어, 진짜 눈이 눈물이 글썽글썽합니다. 지금 모자이크라 잘 보이진 않는데 어제 술 많이 드셨는데.
음. 오늘 M군은 안 와요?
지금 한 시 반입니다.
아, M군은 근데 오늘 소식 없어요?
두 시에 오잖아. 저희가 일찍 좀 시작했어요. 너무 또 오늘 또 한잔 하신다고 그래갖고 지금 또 두 시에 했다가는 방송 그 간만에 했는데 배 아파 오 분 되니까.
아니 근데 생각보다 M군 찾는 분이 많아요. 아니 도대체 왜 거기서 그 지랄하고 있냐고.
<laughs> 또 아무튼 이 내용을 보면서 참 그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타의 모범이 될 선생님이라는 그 위치를 이용해가지고 아무것도 모르는 애들의 그 순수성을 이게 파괴시키는 행위거든요.
아, 아, 이거는
이거는 발번 생활 정도를 떠나서 이건 구속을 시켜야 돼. 이게 이거.
당연하죠, 당연하죠. 아이, 구속보다 더한 것도 늘 하는 얘기지만, 아, 이제 반복해, 반복적으로 이런 얘기 하고 싶지도 않지만, 이런 애는 찢어 죽여야 돼.
아니, 이거는 말려 죽이던 찢어 죽이던 이 학생들 팬티 빨라오지 말고 네 부모님 팬티를 빨아갖고 네가 보여주란 말이야, 이 새끼야.
아유, 니 자 빨아, 이 개새끼야.
삼십 년 동안 공부시켜갖고 이 새끼야. 어?
어.
선생 시켜놨더니 이지랄 해갖고 학교도 그만두고 이게 뭔 개망신이냐고 이게. 아,
다른, 다른 선생님들이 무슨 죄요. 너 같은 놈들 때문에 선생님들도 이런 짓거리를 하는구나.
아우 대달 선생님 욕먹는 거예요 이거는.
아우, 얼마나 열받겠어요.
이건 그냥 무지하게 봤죠 이거는.
야, 참 진짜. 아니, 이거는 직위해제는 뭐 고사하고 진짜 구속시켜서 진짜 우리가 언제나 얘기했잖아요.
이거 구속시켜야 돼.
성범죄 중에서도 아동 성범죄.
아이, 그거는 용서가 안 돼.
전국에 있는 그 어깨 형님들, 어, 뭐 불의의 사고로 지금 징역형에 살고 계신다 그러면 이 새끼 들어가면 가만두면 안 돼요. 아시죠? 진짜 아, 진짜 이 새끼, 아, 이, 아이, 징역 살고 계시는 분들 팬티를 이 새끼가 다 빨으면 되겠네. 벌로다가.
그것보다도 팬티에다가 밥풀을 묻혀갖고 맨날 따갑, 따갑따갑 할, 할 정도로다가 아니, 곤죽을 만들어야 돼, 이 새끼는 이거.
음. 밥을 묻혀서. 아니, 더한 거 없나? 코끼리 팬티를 만들어갖고 코를 잘라버릴까? 그럼 끝나는 거 아니야?
<laughs> 이 얼굴이 누렇게 떴어.
모르겠어요. 아, 어, 근데 아까 오늘
<laughs> 아, 저도 요즘에 이, 제가 사실은 이 친구랑 같이 여행을 좀 다녀왔는데, 어우, 진짜 매일 술 먹었어요, 매일.
야, 술 진짜 많이 먹었어요.
한 육 일 정도를 하도 안 쉬고 마-, 마셨더니 진짜 간이 녹을 것 같아요, 진짜.
아, 간만 녹는 게 아니라 이게 술, 어우, 과도한 음주, 지나친 음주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.
어우, 이거 큰일 납니다, 이거.
아, 이게 언어 장애도 오는 것 같고. <laughs> 아무튼 그래요. 사설이 좀 길었고요. 네.
저희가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이 교사라는 사람, 비단 이 교사뿐만이 아니라 이 어른이 되고 아이들은 솔직히 우리나라의 미래잖아요.
제발 진짜, 아, 중간에 말 껴들어서 미안한데 제발 애들은 건들지 말자.
예. 아, 진짜 애들 건들지 말자. 이게 뭐냐고.
청소년들 그리고 아이들 얼마나 순수하고 막 진짜 미래잖냐, 미래. 그 미래의 어떤 그런 초심과 그 어떤 시발점을, 출발점을 왜 니들이 짓밟냐고, 이 쓰레기 같은 놈들아. 아,
있잖아, 또 뭐 오 초 동안.
아, 해야죠.
해자고.
이런.
아우, 오, 예. 쓰리, 투, 원.
술을 많이 먹었더니 어, 타이밍도 못 맞추겠고 그래 그냥 어, 좀 잃었어요.
이 감을 좀 잃었네. 자, 쓰리, 원.
Two.
자, 예전 오늘 이 방송을 통해서 한번 저희도 한번 한번 기분 한번 업해보고 달려가겠습니다. 근데 진짜 초반부터 이렇게 또 진짜 이런 사건이 우리가 본, 접하다 보니까 이게 너무 황당하고 말이 안 나요, 사실은.
아, 어려워요 진짜. 어려워 어려워. 나 이런 거 보면, 아, 나 근데 난 진짜 개인적으로 그런 뭐 어쩌면 사적인 얘기지만 난 개인적으로 이런 사람들을 진짜 왜 내 주위에는 없는지 모르겠어. 항상 뭐 남의 일이고 항상 뭐 타지 아니면 타국 뭐 이런 데서 벌어지고 이런 기사들을 접하는 거잖아요.
네.
실질적으로 보면 내 주위에서 왜 그런 애들 한번 안 나와, 안 나오나? 그러니까 나오길 바라는 건 아닌데 요런 새끼들이 내 주위에 있었으면 진짜 나 가만 안 둘 것 같아.
어우, 나오면 안 되죠. 그거는 진짜 뭐 상상하기도 쉽지 않지만 근데 당신이 좋은 사람이라 그래.
아, 그래요?
좋은 사람 주변에 좋은 사람이 꼬이잖아.
아, 그런가?
그러니까 팔 있다가 끌 수도 있겠지만 이런 새끼 만나면 저기 하자고, 메타자가 하자고.
아, 그러니까 난 진짜로 징역을 아까워서 못 보낼 것 같아서 그래.
울트라 저기 인디언밥을 해주자고.
울트라 인디언 바. 아, 오,
음, 발로다가 여기다가 손 꽂아갖고 이 야 뒤져 이 개새끼 하면서 존나 밟자고 한번.
엎드려 놓고 막 오 층에서 뛰어 밟아버리고 막 그래야 되는 거고.
그렇지.
아, 진짜 이 재미 족도 없네 오늘.
<laughs>
아, 씨. 술 먹고 할까봐.
자, 여러분 오늘 그 초등학교 교사의 일탈 행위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썰을 좀 풀어봤는데 이거 한번 재미나게 들으시고 이 새끼 이제 법의 심판을 받을 겁니다. 이제 우리가 어른으로서 해야 될 일과 안 해야 될 일이 있어요. 그러니까 그거를 지켜가도록 우리 노력, 노력을 합시다.
네, 아유, 좋은 말씀.
어버버 나온대. 존나 안 나오네 말.
어버, 어버, 어버바. 아유, 이게 근데 뭐 아무튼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런 새끼들은 진짜 가만두지 말아야 된다는 거.
아니 맞아요.
와, 진짜 가만두면 안 된다는 거.
절대 가만히면 안 돼.
진짜 법에 대해, 법에 준해서 준하면서 진짜 최대한의 엄벌과, 근데 난 그런 엄벌보다도 진짜 개인적인 어떤 민심의 벌을 줬으면 좋겠어요.
어우, 민심의 벌.
아, 그냥 가만두고 싶지가 않아. 이런 새끼들은 진짜 똥 묻은 빤스를 입에 물려갖고 빨아먹으라고, 개새끼 죽을 때까지 빨아먹으라고. 아니 진짜 그렇게 해서 계속 그런 것만 먹이고 싶어. 너 빤스 좋아하잖아 새끼야. 그럼 빤스에 묻은 똥이나 처먹어 빨아먹으라고.
<laughs> 초콜릿 대신
어, 아이 얼마나 좋아. 그리고 이런 얘기하면 여성분들 좀 이해해 주세요. 이 한 달에 한 번씩 하는 그 멘스 월경 있잖아요. 그런 거 막 묻은 거 막 이런 새끼 뭐 먹이는 거야.
꽂아 쑤셔갖고.
왜냐면 아 그렇죠. 그러니까 환경적으로 오염 안 되게 이 새끼 뱃속에 다 집어넣는 거지.
아, 천연적으로 저, 저기 자연 공중이 자연 분해되게 좋아요.
이 새끼 좋아할 것 같은데? 근데 생각해보니까 변태라? 막 빨아먹는 거 더 달라는 거 아니야?
<laughs>
이 개새끼고.
자, 개소리 그만하고. <laughs> 시, 시간이 금입니다. 저희도 지금 이 새끼 잘못해 두 시만 오니까 빨리 끝내고 또 가자고.
<laughs> 올 시간 됐어요. 빨리 빨리 빨리.
골치 아파. 오늘 또 다시 또, 또 찍어야 돼 이거.
아니 근데 웃긴 건 뭐냐면 사실 앵군이 크게 하는 건 없어요. 방해도 안 하고 그냥 옆에 앉아서 졸고만 있지. 뭐 그닥 하는 건 없잖아.
그게 그 사람의 매력이에요.
아, 그래서 팬이, 아니 팬이 생기겠다니, 생겼다니까 진짜로.
그게 매력이에요. <laughs> 자, 예, 자, 이제 개소리 그만하겠습니다.
아, 좋아해요 사람들이. 네네.
<laughs> 안녕히 계십시오.